네, 안녕하세요. 김진건 선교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파라과이 Ciudad del Este에서 잘 지내고 있고요. 오늘은 저희가 몇 번 기도 편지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포스팅으로 남겼던 이야기인데, 요 지역, 요 도시에 있는 좀 어려운 분들, 쓰레기통을 뒤져가면서 끼니를 해결하시는, 노숙하시는 분들, 그 중에는 또 이제 마약 중독자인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을 오늘 좀 도우려고 해요. 지금은 드릴 샌드위치를 만들 재료들을 사러 마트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요 모든 과정들을 제가 영상으로 좀 남겨서 우리 동역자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좀 기도 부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한번 함께 해보시죠.
기도래가.
하리가 기도할 거야?
응.
뭐라고 기도할 거야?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여기 델레스테의 가난한 사람들이야. 하리가 기도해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 사람들 위로해 주시고 사람들 만나서 축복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응. 응. 응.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아픈 사람들이 배고픈 것도 많고 힘들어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아픈 것도 다 나오게 해주시고 먹을 것도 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다음에.
아멘. Hola, ¿qué tal?
Todo bien.
¿Cómo está?
Todo bien.
¿Todo bien? Ok. Qué bendición. Hoy, ¿qué comiste?
Sí.
¿Comiste algo hoy? Nada, es primera. Bendición. Chao, chao.
Hola, hermanito. ¿Cómo está?
Bien.
¿Estás solo?
Sí.
Vine a compartir contigo este sándwich.
Me da tres para mi amigo también.
¿Dónde está?
Tengo mi hermanito.
¿Dónde está?
Ahí abajo.
Si no hubiera estado este, entonces ¿qué vas a comer?
No sé.
No sabe.
Sí, no.
아까 그 언니다. 아까 그 언니라니까? 아까 그 언니라니까.
아까 보니까 이쪽에 몇 분이 이렇게 모여 계시던데 가서 좀 만나 뵙고 오도록 하겠습니다.